베드로후서 일 장 십사 절에 어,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할 줄을 앎이라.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후서가 베드로가 쓸 수 있는 마지막 편지, 마지막 설교, 고별 설교인 거예요. 그리고 이 고별 설교의 마지막 문장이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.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 생을 마감할 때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딱 한마디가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. 근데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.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. 자라가라예요. 자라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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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베드로가 아쉬운 게 있는데 더 자라날 수 있었던 거예요. 베드로가 생각했을 때. 지금 이 정도가 아쉬운 거예요. 저는 참된 신자의 표지가 바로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. 참된 신자는 끊임없이 성장을 갈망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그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있기 때문이에요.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에 아직 한참 못 미쳤어요. 그래서 그게 아쉬운 거예요. 나에게 남은 생이 있다면 나는 꼭 한 가지 일을 하고 싶은데 뭐냐면 더 잘하고 싶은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잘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런데 자기는 이제 기회가 없어요. 이제 이 장막을 벗어날 일이 임박해 왔어요. 그래서 자기는 이제 더 잘하고 싶은데 자라날 수 없어요. 그래서 남은 자들에게, 자식 같은 자들에게, 가족 같은 사람들에게 남기고 싶은 마지막 말은 너희들은 더욱 자라나라입니다. 너희들은 더욱 자라나라. 베드로가 이 말을 남기고 싶었던 거예요.